그분이 돈, 저는 근데도 돈을 벌었어요 라고 말할 때, 어, 이제 어떻게 혼자가 아닌 단독이 아닌, 예, 주변에 누구랑 같이 했는가.
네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언제 봐도 반갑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제가 오늘 이모티콘은 이렇게 또 오잉 하고 놀라는 이 돈의 눈이 <laughs> 들어져 있는 네, 이 돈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사실 이렇게 선생님께서도 실제로 상담을 좀 해보시다가 제가 좀 투자를 하고 싶은데 뭐 예를 들어서 어디에다 투자하면 좋을까 이렇게 상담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네, 네. 음, 아우, 대부분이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 투자 방법에 대해서 내 사주와 맞는 투자 방법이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있죠. 예를 들자면, 땅이나 부동산 쪽에, 어, 이렇게 잘 맞는 분들이 있고, 또 요식업에 맞는 분들도 있고, 음, 그렇지 않으면 무슨 상업, 영업, 뭐 여러 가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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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양하게 많은데, 이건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내 사주, 쉽게 해서 뭐 태어난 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그거에 맞게 투자를 하시는 게 대- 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요즘 뭐 매일같이 텔레비에 나오는 게 무슨 주식, 비트코인, 어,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예, 너도 나도 다 그냥 그런 쪽에 몰리고 있는데, 어, 그 잘, 잘 생각해서 현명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음. 네, 맞아요. 네. 아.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A라는 사람이 오고 B라는 사람이 왔는데 두 분이 동시에 뭐 같은 질문을 했을 경우에 근데 이제 사주적으로 비슷한 면이 있을 때는 하나의 투자 방법으로 두 분이 동시에 진행을 해도 되는 경우가 있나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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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음, 말씀하셨듯이 살아온 환경도 틀려.
네. 네.
사주도, 어, 뭐, 완전 똑같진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예, 투자의 방법을 동시에 물었을 때 두 분이 음, 똑같은 하나의 투자 방법을 권유하는 바- 때도 있어요.
네. 어, 음.
어, 그거는 사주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네. 기본적으로 그러면 내 사주에 이 투자 방법이 가장 적절하다고 판단했을 때 선생님이 그렇게 권유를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어, 이런 생뚱맞게 누가 이제 뭐 중년의 여성분이 들어왔어.
네. 네.
근데 저는 뭐 식당을 하고 싶어요.
네.
어떻게 보면 사업이야.
네.
크게 말하면 사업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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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밀하게 들어가면 요식업, 식당이야.
그렇죠. 돈을 투자하는 거니까. 네.
그러면 이 식당, 사람을 끌어들이는 운이 있고, 또 요식업, 식당, 음식에 맞는 사주가 아닌데, 그거를 한다고 그럴 땐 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죠.
네.
음.
음.
음, 음,
또 예를 들어서요. 어, 본인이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저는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돈을 좀 벌었다.
음, 네, 네, 네.
근데 선생님이 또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 투자 방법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음. 그, 맞지 않는 경우도 있죠. 이제 그, 근데 그분이 돈, 저는 근데도 돈을 벌었어요라고 말할 때, 어, 이제 어떻게 혼자가 아닌 단독이 아닌, 예, 주변에 누구랑 같이 했는가, 어, 그것도 이제 중요한 부분이지.
네네. 네. 음. 아, 어떤 사람이 하고 있는 사업에 투자를 했는지도 중요한 거네요.
예, 예. 음, 음, 음. 그쵸. 내 운이 아닌 타인의, 기인의 어떤 운이 받쳐줄 수도 있을, 수- 있었다는 거지.
네. 네.
예.
아.
투자의 방법은 옳지 않았으나 어떤 운때가 맞아서 타인의, 귀인의 어떤 운을 같이 안고 갔을 수도 있다는 거지.
네.
음.
음. 뭐 요즘에 비트코인 혹은 또 주식이 붐이 또 요즘에 또 일고 있거든요.
네. 음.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혹시나 선생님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선생님 제가 이 주식을 사고 싶은데 이 상품이 저랑 맞을까요?
음. 음. 음.
라고 하는 경우에는 선생님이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일단은 이제 그분의 사주를 보고 비트코인이 됐든 주식이 됐든 뭐 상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간판 쉽게 해서 이름이 있을 거, 얼굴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이제 그걸 보고 판단을 하고 장기로 갈 건지 단, 뭐 단기로 갈 건지, 예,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게 보고, 이미 뭐 투자를 했던 분이면 손해를 안 보게끔 유- 음, 조언을 해드리고, 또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면 또 어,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좀 조언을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본인의 어떠한 이제 투자 시기, 운때, 요게 가장 중요한 거지.
네. 네. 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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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투자를 해서 돈을 금전의 운이 열렸는지, 또 금전에 예, 어떤 운때가 있는지, 예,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하시는 게 저는 적절하다고 봐요.
음. 네. 네, 네. 결국에는 이 상품이 나와 맞는지보다는 내 사주 안에 들어있는 어, 투자를 해서 돈을 불어날 수 있는 시기와 때,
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게 가장 포인트지.
이거를 선생님께서 잘 짚어주시겠네요.
예, 그럼요.
어, 자, 지금 현재 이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러한 컨텐츠를 제작을 해봤고요.
음, 음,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신선한 컨텐츠를 무속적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